나는 크로머와 함께 있는 것이 몹시 불안했다. 아버지에게 들키기라도 하는 날에는 야단 맞을 것이 뻔했기 때문이다. 그런 한편 그가 나를 다른 두 아이와 똑같이 대해주는 것이 기뻤다. 그는 명령하고 우리는 복종했다. 그와는 처음으로 같이 있는 것인데도 마치 오래 해오던 일처럼 여겨졌다. 우리는 다 같이 강변의 흙바닥에 앉았다. 크로머는 앉은 채로 강물에 침을 뱉었는데 내 눈에는 그 모습이 퍽 어른스러워 보였다. 잇새로 침을 뱉어 목표물에 정확히 맞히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었다. 곧 이야기가 시작되었다. 아이들은 자기가 저지른 못된 장난을 마치 영웅담인 것처럼 뽐내며 이야기했다. 나는 잠자코 듣기만 하다가 갑자기 걱정이 되었다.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있는 것이 크로머의 기분을 상하게 할까 염려스러웠다. 두 아이는 어느새 크로머 편이 되었다. 그들 사이에서 나는 이방인이었다. 그들은 내 옷차림이나 태도를 좋아하지 않았다. 나는 견디지 못하고 입을 열었다. 난 물방앗간 옆에 있는 과수원에 몰래 들어가 친구랑 사과 한 자루를 훔친 적이 있어. 그것도 제일 값나가는 좋은 품종으로 말이야. 나는 아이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터무니없는 거짓말을 시작했다. 그 정도의 이야기를 꾸며내는 것은 내게 문제도 아니었다. 나는 아이들이 내 이야기를 믿지 않을까봐 걱정되어 덧붙여 말했다. 친구가 사과를 따서 내게 던지면 나는 그걸 자루에 담았지. 얼마나 많이 담았는지 나중에는 둘이서 들 수 없을 정도였어. 할 수 없이 반씩 나눠 두 번에 걸쳐 들고 놨다니까. 나는 스스로 꾸며낸 이야기에 빠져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다. 이야기를 마친 나는 아이들이 박수라도 칠 줄 알았다. 그러나 두 친구는 잠자코 크로머의 눈치만 살폈다. 크로머는 눈을 내리깔고서 내 얼굴을 흘낏 바라보았다. 지금 네가 한 말 정말이야? 정말이고 말고. 분명히 그랬단 말이지. 정말이라니까? 똑부러지게 말하긴 했지만 속으로는 너무 불안해 숨이 막힐 것만 같았다. 맹세할 수 있으면 하나님께 맹세라고 외쳐봐. 크로머가 내 눈을 들여다보며 말했다. 그래 좋아. 하나님께 맹세. 그럼 됐어. 크로머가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자고 말했을 때 나는 너무도 기뻤다. 그래서 다리 위로 올라오자마자 먼저 집에 가겠다고 말했다. 그렇게 서두를 거 없잖아. 방향도 같은데. 크로머가 희죽 웃으며 말했다. 나는 감히 크로머를 앞질러서 뛰어갈 수 없었다. 마침내 집에 이르러 대문과 묵직한 구리 손잡이, 창문에 비친 햇살과 어머니 방의 커튼이 보이자 나는 비로소 안심이 되어 한숨을 내쉬었다. 아, 평화로운 세계로 돌아왔구나. 내가 재빨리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크로머가 문을 밀치며 앞마당으로 따라 들어왔다. 그러고는 내 팔을 부여잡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서두르지 마. 잠깐이면 돼.
내 팔을 잡은 크로머의 손은 무쇠처럼 단단하고 거칠었다. 왜 이러는 거지? 나를 때리기라도 하려는 건가? 소리를 지른다면 나를 도와주러 누가 달려올지 생각해 보았다. 그렇지만 나는 소리를 지르는 대신 떨리는 목소리로 크로머에게 물었다. 왜 이러는 거야? 몇 가지 물어볼 게 있어서 그래. 난 어서 들어가야 해. 잠깐이면 된다니까. 너 혹시 물방앗간 옆 과수원이 누구네 건지 알아? 물방앗간 주인 거겠지 뭐. 그때 크로머가 팔로 내 목을 휘감아 잡아당겼다. 바로 눈앞에 소름이 끼치도록 악에 찬 미소를 짓고 있는 그의 얼굴이 보였다. 과수원 주인한테서 사과를 도둑맞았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지. 훔친 녀석을 알려주면 주인이 내게 이마르크를 주겠다고 했거든. 설마 나를 이르진 않겠지? 크로머의 양심을 믿는 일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나와는 다른 세계의 사람이므로 배반 따위는 죄악에 속하지도 않았다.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난 가난해. 너처럼 돈 많은 아버지도 없고 말이야. 이마르크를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순 없어. 잘하면 이마르크보다 더 줄지도 모르는데 말이야. 크로머는 소리내 웃으며 내 팔을 놓아주었다. 크로머는 날 고발하겠지? 그럼 난 도둑놈이 되는 거야. 마침내 아버지도 그걸 알게 될 테고. 나는 온갖 두려운 생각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했다. 하나님께 맹세까지 했으니 아무도 나를 믿어주지 않을 거야. 어쩌다 그런 말까지 한 거지? 나는 솟구쳐 나오는 눈물을 참으며 서둘러 호주머니를 뒤지기 시작했다. 주머니에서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 그때 문득 할머니께서 물려주신 낡은 은시계가 생각났다. 나는 주머니에서 재빨리 은시계를 끄집어내 크로머에게 건네주었다. 크로머, 자 여기 내 은시계를 줄 테니 제발 이르지 마. 고장나긴 했지만 최고급품이라 고치면 아직 쓸만할 거야. 그러자 크로머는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커다란 손으로 시계를 받아들었다. 뭐 이깟 고장난 시계나 하나 받고 떨어지란 얘기야? 너나 고쳐 쓰시지? 크로머, 제발 정말 이것밖에 없어서 그래. 제발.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애원했다. 다 좋아. 내가 지금부터 누구한테 갈지는 너도 잘 알 거야. 잘 아는 경찰관이 있거든. 크로머의 말에 놀란 나는 그의 소매를 붙잡고 늘어졌다. 그가 떠난 다음에 벌어질 일을 생각하느니 차라리 죽는 편이 훨씬 나을 것 같았다. 크로머! 너무도 두렵고 놀란 나머지 쉰 목소리가 나왔다. 아까 한 얘기는 전부 거짓말이야. 내가 지어낸 이야기였다고. 알고 있었어. 하지만 거짓으로 꾸며낸 대가를 톡톡히 치러야 할 거야.
크로머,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말해줘. 뭐든지 다 할게. 그는 가늘게 뜬 눈으로 나를 훑어본 뒤 소리내어 웃었다. 이 마르크만 주면 돼. 네게 이 마르크쯤은 아무것도 아니잖아. 나는 크로머가 하는 말의 뜻을 단번에 알아챘다. 그렇지만 이 마르크라니, 용돈을 따로 받지 않던 나에게 이 마르크는 아주 큰 돈이었다. 어머니에게 맡겨둔 저금통이 하나 있기는 했으나 그 안에는 고작 친척들이 준 십 페니짜리나 오 페니짜리 동전 몇 개가 들어있을 뿐이었다. 나한테 정말 한 푼도 없어. 다른 거라면 얼마든지 줄 수 있어. 아메리컨 인디언 책과 병정들, 컴퍼스 같은 거. 내 말에 크로머는 입을 실룩거리다가 바닥에 침을 탁 뱉었다. 뭐라고? 그런 건 너나 가져. 그런 거 말고 돈을 가져오란 말이야. 크로머 정말 없어. 없는 걸 어떡해. 내일까지 이 마르크를 가져와. 열한 시에 시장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만일 안 가져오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지? 크로머는 무서운 눈길로 나를 쏘아본 다음 한 번 더 침을 탁 뱉고 돌아서 문 밖으로 사라졌다. 나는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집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다. 나의 생활은 엉망이 되어버린 것이다. 집에서 나가 다시는 돌아오지 말까? 물에 빠져 죽어버리는 건 어떨까? 나는 현관 계단에 웅크리고 앉아 울었다. 하녀 리나가 장작을 가지러 나왔다가 울고 있는 나를 보고 놀란 눈을 했다. 나는 리나에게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부탁한 다음 이 층으로 올라갔다. 옷걸이에 아버지의 모자와 어머니의 양산이 걸려 있었다. 이제 그것들은 내 세상의 물건이 아니었다. 나는 죄를 짓고 낯선 물결에 휩쓸려 적에게 위협받고 있는 신세였다. 은은한 빛깔의 돌이 박혀있는 바닥, 문갑 위에 걸린 초상화, 거실에서 들려오는 누나들의 웃음소리, 그런 것들이 어느 때보다도 소중하게 느껴졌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더 이상 위로가 아니라 오히려 나를 비난하는 것처럼 여겨졌다. 더러운 것을 몸에 묻히고 들어온 나는 밝고 깨끗한 세계에 어울릴 수가 없었다. 그전까지 가지고 있던 어떤 비밀이나 걱정도 그날 크로머와의 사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다. 어머니조차도 나를 보호할 수 없었다. 하나님 앞에 거짓 맹세를 하고 말았기 때문이다. 어쩌다 그들하고 어울리게 된 거지? 어쩌자고 그런 터무니없는 거짓말을 했을까? 그게 무슨 대단한 훌륭한 일인 것처럼. 나는 이제 어쩌면 좋지? 한순간 나는 내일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잘못된 일의 시작으로 내 운명이 나쁜 길을 걷게 될 거라는 생각에 몸을 떨었다. 앞으로도 줄곧 누나들과 부모님이 모르는 잘못된 비밀을 잔뜩 짊어지게 될 거라는 무서운 확신이 들었다. 옷걸이에 걸린 아버지의 모자를 보았을 때 잠깐이나마 희망의 빛이 반짝이긴 했다. 아버지한테 모든 것을 털어놓는 건 어떨까? 아버지의 판단에 따라 꾸중을 듣든지 벌을 달게 받자.
이런 달콤한 생각이 밀려왔지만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나 혼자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방 안으로 들어가자 아버지는 신발이 젖었다며 나를 나무랐다. 나는 아버지의 꾸중을 달게 받아들였다. 내가 저지른 훨씬 더 나쁜 짓을 눈치채지 못하는 것이 오히려 다행이라 생각되었다. 그리고 순간 이상한 감정이 솟구쳐 올랐다. 내가 아버지보다 한 수 위라는 우월감. 그것은 지독하게 고약하고 날카로운 반항심이었다. 그깟 신발 젖은 게 대수람? 아들에게 어떤 일이 닥쳤는지 모르고 하찮은 잔소리나 해대다니. 크로머가 벌써 경찰서로 달려가서 나를 고발했을지도 모르잖아. 내가 마치 살인죄를 고백해야 할 판에 겨우 빵 한 조각 훔친 죄로 신문을 받는 범죄자처럼 느껴졌다. 그것은 추악하고 삐뚤어진 감정이었지만 강렬한 매력을 지니고 있어서 그 어떤 생각보다도 강하게 내 비밀과 죄에 나를 묶어놓았다. 내 머리 바로 위로 무시무시한 폭풍우가 몰려오는 느낌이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나의 모든 경험 가운데 바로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 것으로 아버지의 신성함에 처음으로 금이 간 순간이었다. 내 어린 시절을 떠받치고 있던 누구나 자기 자신이 되기 위해서는 넘어뜨려야 하는 기둥에 새겨진 첫 번째 칼자국이었다. 나는 이 새로운 느낌에 무서워져 견딜 수가 없었다. 그리하여 사건에 대해 대책을 마련해야 할 필요성을 느꼈다. 그러나 대책 마련은커녕 행복하고 아름다운 나의 세계가 내게서 멀어져 가는 것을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벽시계와 책상, 성경과 거울, 책꽂이, 그리고 벽에 걸린 그림들이 내게 작별을 고하는 느낌이었다. 처음으로 나는 죽음을 맛보았다. 그것은 쓰디썼다. 그리고 새로운 탄생인 동시에 무서운 변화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였다. 잠자리에 들기 전 식구들은 함께 모여 저녁 기도를 하고 찬송가를 불렀다. 그러나 찬송가와 기도문 한 구절 한 구절이 쓰디쓴 독약 같아서 입도 벙긋할 수가 없었다. 나는 피로에 지쳐 내 방으로 돌아갔다. 어머니는 보통 때처럼 내게 잘 자라는 말을 남기고 밖으로 나갔다. 어머니가 다시 돌아오신다면 품에 안겨 울면서 다 말할 테야. 그러면 나는 구원받을 거야. 나는 얼마 동안 캄캄한 방 안에서 문 밖에 귀를 기울이고 어머니가 돌아오길 기다렸다. 그러다가 원래의 문제로 돌아가서 크로머의 눈을 떠올려 보았다. 어떻게 헤어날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는 동안 상상 속의 크로머의 얼굴은 점점 더 흉측하게 변했으며 그의 눈이 악마처럼 번뜩였다. 그는 내가 잠들 때까지 바로 곁에 있었다.
다음 날 아침이었다. 싱클레어, 어서 일어나렴. 학교에 늦겠구나. 그런데 너 어디 아프니? 어머니의 묻는 말에 나는 대답 대신 구역질을 하고 말았다. 그리하여 아침나절 뜨거운 차를 홀짝이며 침대에 누워있을 수 있었다. 대개 이런 경우 나는 어머니가 옆방을 청소하는 소리, 리나가 현관에서 고기장수와 흥정하는 소리를 듣는 것을 몹시 좋아했다. 학교에 가지 않는 날 오전에는 환상적인 동화 속에 머무는 듯했다. 방 안으로 비쳐 들어오는 햇살은 초록색 커튼으로 가려진 교실 안 햇살과는 분명히 달랐다. 그러나 오늘은 그런 것들이 내게 조금도 흥미롭지 않았다. 나는 이따금 몸이 불편하면 학교에 결석을 하곤 했다. 그러나 지금은 그것이 열한 시에 시장에서 기다릴 프란츠 크로머 문제까지 해결해 주진 않았다. 어머니의 따뜻한 말도 위로가 되지 않았다. 나는 잠든 척하고 누워 궁리를 했다. 그러나 별수 없이 열한 시에는 시장에 가야만 했다. 열 시쯤 자리에서 일어난 나는 어머니한테 말했다. 이제 좀 나아져서 학교에 가야겠어요. 그렇지만 돈도 없이 프란츠 크로머에게 갈 수는 없었다. 저금통 속에 든 돈으로 충분하진 않지만 그거라도 들고 나가야 했다. 우선 프란츠 크로머를 달래놓기라도 해야만 했다. 나는 어머니 방으로 몰래 들어가 서랍에 든 저금통을 꺼냈다. 가슴이 뛰고 숨이 막힐 것 같았다. 아래층으로 내려와 저금통 뚜껑에 얇은 양철고리를 뜯어냈다. 가슴이 아팠다. 내 돈이긴 하지만 나는 난생 처음 도둑질을 한 셈이었다. 돈이 제법 많은 줄 알았는데 정작 세어보니 육십오 페니밖에 되지 않았다. 나는 저금통을 아래층 복도에 감춰둔 다음 돈을 손에 쥐고 도망치듯 집을 빠져나왔다. 시간은 아직 남아있었다. 나는 하루 사이에 낯설어진 골목을 지나 시장으로 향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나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는 것 같았다. 그때 문득 가축시장에서 삼 마르크짜리 은화를 주운 적이 있다는 친구의 이야기가 떠올랐다. 하나님이 은총을 베풀어 나도 은화를 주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크로머는 멀리서도 나를 알아보았다. 그는 내 곁으로 천천히 다가와서는 따라오라는 눈짓을 보냈다. 그는 뒤도 뒤돌아보지 않고 밀집이 쌓인 좁은 골목길을 천천히 걸어 내려갔다. 얼마 뒤 우리는 작은 돌다리를 건너 변두리 공사장 앞에 섰다. 그곳에는 일하는 사람조차 없었다. 크로머는 주위를 돌아본 다음 안으로 들어갔다. 그는 벽 뒤로 가서 나를 부르더니 손을 내밀었다. 물론 가져왔겠지?
나는 주머니에서 움켜쥔 손을 꺼내 그의 손바닥에 동전들을 떨어뜨렸다. 마지막 오 페니짜리 동전 소리가 사라지기도 전에 그는 이미 계산을 끝냈다. 뭐야, 겨우 육십오 페니잖아. 음, 그것밖에 없어서. 나는 머뭇거리며 대답했다. 난 네가 똑똑한 아이인 줄 알았는데. 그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내가 정당하지 않은 돈을 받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따위 동전은 집어치우라고. 과수원 주인은 현상금을 깎지 않아. 부족하다는 건 나도 알아. 하지만 어쩔 수가 없는 걸. 더는 가진 게 없어. 그건 네 사정이지. 나머지 일 마르크 삼십오 페니는 빚으로 남겨두겠어. 그건 언제 갚을래? 크로머, 꼭 갚을게. 내일이나 모레쯤? 더 빨리는 안 돼. 아버지한테 말할 수 없다는 건 너도 알잖아. 내가 알게 뭐야. 넌 부자고 난 가난해. 어쨌든 이번에는 내가 기다리기로 하지. 모레 오후에 네 집 앞에 휘파람을 불 테니 그때 봐. 내 휘파람 소리 알지? 크로머는 휙휙 휘파람을 불어보였다. 나는 전에도 그 소리를 몇 번 들은 적이 있었다. 알고 있어. 지금이라도 프란츠 크로머의 휘파람 소리를 듣는다면 가슴이 덜컥 내려앉을 것이다. 이후로 내 귓가에는 늘 크로머의 휘파람 소리가 맴돌았다. 그 소리는 내 자유로운 생각과 행동을 빼앗아갔다. 크로머를 따라가 빚독촉을 받는 일이 몇 주나 계속되었다. 그때마다 나는 그에게 오 페니나 십 페니를 주곤 했는데 대개 싱크대 위에 놓인 리나의 장바구니에서 훔친 돈이었다. 그런 몇 주일이 내게는 끝없이 되풀이되는 영원처럼 느껴졌다. 한평생을 통해 그처럼 심각한 굴욕감과 절망감을 느낀 적은 없었다. 저금통이나 리나의 장바구니에서 돈이 없어진 일에 대해 아무도 묻지 않았다. 그러나 언제 들켜 꾸지람을 들을지 모를 일이었다. 때때로 아무 말 없이 다가오는 어머니의 눈빛만 보고도 나는 크로머의 휘파람 소리를 들을 때보다 더 놀라곤 했다. 내가 돈 없이 나타나는 날이 거듭되자 크로머는 다른 방법으로 나를 괴롭혔다. 나는 크로머 아버지의 심부름을 대신하기도 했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옷자락에 종이쪽지 매다는 짓까지 해야 했다. 심지어 꿈에서조차 크로머에게 괴롭힘을 당해 땀범벅이 되어 일어나곤 했다. 하루는 내가 침대에 누워있는데 어머니가 초콜릿을 가지고 들어왔다. 어디가 아픈 거 아니니 싱클레어? 머리를 쓰다듬는 어머니에게 나는 소리쳤다. 제발 나를 가만히 놔두세요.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아요. 다음 날 어머니는 내가 소리 지른 일에 대해 캐물으려고 했지만 나는 이미 잊어버린 척했다. 그리고 며칠 뒤 어머니는 의사를 불러왔다. 의사는 나를 진찰하더니 아침마다 냉수마찰을 하라고 권했다.